팔월에도 새만금 사용설명서가 떴다! 새만금개발청의 월간 주요 소식을 쏙쏙 알려드릴 새만금 사용설명서, 다들 기다리고 계셨죠? 새만금개발청 구독과 영상 좋아요 시원하게 파파파파 누르고 어서오세요. 자, 그럼 새만금 팔월 소식 저와 함께 만나러 가볼까요? 어린이 꿈나무 여러분 모두 주목! 새만금개발청에서 우리 어린이들을 위한 제육 회 새만금 어린이 그림 그리기 공모전을 개최했습니다. 박수! 우! 이번 공모전은요, 어린이들이 새만금에 대해 탐구하고 상상해보는 계기를 마련하고자 열리게 되었는데요. 공모전은 칠월 십구일부터 시월 일일까지 가보고 싶은 새만금 수변도시, 살고 싶은 새만금이라는 두 가지 주제로 진행되고요. 미취학 어린이를 포함한 만 십이 세 이하 어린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작품은 온라인 참가 접수 후에 우편으로 발송하면 되는데요. 자세한 접수 방법은 공모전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는 센스! 여기서 끝이 아니죠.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가족 또는 친구들과 새만금에 방문한 사진을 그림과 함께 접수하면 가산점도 받을 수 있다고 해요. 또 새만금 팸투어 이벤트, 공모전 소문내기 이벤트, 얼리 버드 이벤트 등 공모전과 동시에 재미나고 신나는 이벤트가 함께 진행될 예정이니까요. 이번 기회에 무더운 여름을 날려줄 청량한 바다가 기다리고 있는 새만금에 함께 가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아울러 당선된 작품은 새만금개발청 누리집과 어린이 그림 그리기 공모전 누리집에 게시될 예정이라는 사실! 우수작으로 선정된 그림은 주요 케이티엑스 역사와 새만금 방조제 너울쉼터에 영구히 전시된다고 하니까요. 우리 미래 꿈나무 어린이들 모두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새만금 관광레저 도시로 거듭나기 위해 준비 중입니다. 네, 새만금개발청이 관광레저 용지를 개발한다는 소식이 드디어 왔습니다. 새만금개발청은 유월 이십팔일부터 팔월 이십칠일까지 새만금 관광레저용지 게이트웨이의 인근 공유수면, 즉 공용으로 사용되는 수면을 대상지로 하는 새만금 관광레저용지 개발사업 사업시행자 공모를 시행합니다. 새만금 관광레저용지 개발사업이란 새만금 내수면의 특색 있는 해양레저, 또 관광 복합단지를 조성하는 민간주도 투자사업에 수상태양광 발전사업권 백 메가와트를 인센티브로 부여하는 사업 모델을 말하는데요. 이번 사업 시행자 공모는 새만금 내수면에서 관광객들이 신나는 해양레저를 즐길 수 있는 명품 관광단지 개발이라는 그 목적을 갖고 시행하게 되었다고 해요. 아울러 새만금은요, 작년 산업투자형 발전사업 공모를 통해 에스케이의 데이터 센터를 성공적으로 유치했는데요. 이와 함께 새만금이 세계적인 관광 거점으로 도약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하고자 이번 공모를 추진하게 됐다고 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저와 함께 알아볼까요? 새만금과 함께 나아갈 사업 시행자는 두 가지의 조건을 갖춰야 참여할 수 있는데요. 첫째, 해양레저 관광복합단지 조성 취지에 맞는 관광, 또 숙박시설, 각종 편의시설, 체육시설 등 최소 삼천억 원 이상의 투자 사업을 제안해야 합니다.
둘째, 새만금 사업법 제팔 조에 명시한 사업 시행자 자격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이 밖에도 공모에 참여할 사업자는 사업 수행 능력이 있는 단독법인 또는 두 개 이상의 법인으로 구성된 컨소시엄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공모와 관련된 자세한 사항은 새만금개발청 누리집 입찰 공고에서 자세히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새만금개발청 홈페이지로 고고! 천혜의 아름다움을 간직한 새만금이 신나는 해양 레저와 또 관광복합단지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관광지로 거듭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떠나요 둘이서 어디로? 새만금으로! 자, 올여름 따뜻지근한 무더위에 정말 많이 힘드시죠? 새만금개발청이 이 더위를 싹 날려줄 아주 특별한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바로바로 소상공인과 같이하는 사진 드림 캠페인인데요. 소상공인? 사진 드림 캠페인? 과연 어떤 이벤트일까요? 소상공인과 같이하는 사진 드림 캠페인이란 고군산군도 내 카페 여섯 곳에 새만금의 아름다운 모습이 담긴 사진을 제공함으로써 새만금도 홍보하고 지역 주민과도 상생하고 일석이조의 특별한 캠페인입니다. 자, 이제 새만금 고군산군도 내 카페에 가면 향긋한 커피, 시원한 바다, 그리고 아름다운 사진들까지 함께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새만금 고군산군도가 더욱 특별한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바로 캠페인과 함께 새만금의 멋진 모습 내 에스엔에스 속에 저장! 인증샷 이벤트를 진행 중이라는 사실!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새만금의 고군산군도 카페에 방문한 후 카페에 전시된 멋진 새만금 사진 앞에서 인증샷을 찍으면 거의 끝난 거나 마찬가지예요. 예쁘게 찍은 인증샷을 개인 에스엔에스에 업로드하고 새만금개발청 페이스북 이벤트 게시물 댓글에 유알엘을 공유해주시면 됩니다. 이벤트는 칠월 십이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 진행되고요. 당첨자 발표는 구월 중으로 진행됩니다. 경품으로는 온라인 문화상품권 만 원을 열다섯 명에게 지급한다고 해요. 참여 카페 목록을 꼭 확인하시고 방문 참여해보세요. 올여름 고군산군도에서 더운 여름 함께 이겨내고 다양한 이벤트에도 참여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새만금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오늘도 잊지 않고 돌아온 퀴즈 시간. 자, 지금 새만금개발청 페이스북에서는 새만금 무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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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엇에서 진행하는 소상공인과 같이하는 사진 드림 캠페인 이벤트 새만금의 멋진 모습 내 에스엔에스 속에 저장을 진행하고 있죠. 자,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장소는 어디일까요? 댓글로 퀴즈의 정답을 맞춰주시는 분께는 추첨을 통해 더위를 싹 날릴 수 있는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선물로 드립니다. 오늘의 새만금 다양한 이야기 잘 들어보셨나요? 자, 그럼 팔월 새만금 사용설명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달 새만금 사용설명서에서 우리 다시 만나요. 안녕!